카이츠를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예, 제가 여름 과일 한 광주리를 봅니다. 그랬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다. 여름 과일은 카이츠. 여기 끝은 캐치입니다. 캐치. 카이츠 캐치. 카이츠 캐치. 여름 과일을 보여주셨다는 건 뭐냐면 지금 끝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언어 유희를 사용해서 지금 끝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끝이 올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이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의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를 내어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시체가 너무나 많아서 사람들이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갖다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남 이야기가 아니죠. 아모스 시대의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아니죠. 여러분, 이 말씀을 마태복음 24장을 보시면요. 마태복음 24장을 보시면 이 비유를 예수님께서 직접 이 비유를 사용하세요. 자, 마태복음 24장으로 가보시면요. 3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 카이치죠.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자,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래요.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잎사귀가 무성해지면 뭐가 가까이 온 줄 알라? 여름이 가까운 줄 알라. 이때가 이스라엘에서는 이 과일을 추수하는 때예요. 완전히 무르익은 과일. 이거는 즉시 먹어야 되는 과일이에요. 완전히 무르익은 과일. 그 다음에 분명히 주님 말씀하세요. 이 아모스의 말씀을, 이 환상을 예수님께서 그대로 지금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말씀을 읽어보면 아모스의 말씀을 그대로 풀어서 말씀해 주세요. 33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이 일들을 다 보거든. 이 모든 일은 뭐냐면 마태복음 24장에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주님이 쭉 말씀하세요. 뭐 환란이 일어난 다음에 환란이 있고 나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이 떨어지고 30절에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권능으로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이런 장면들.
마지막 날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쭉 다 말씀하셨어요. 마지막 날들에 일어날 일들을 쭉 다 말씀하시고 나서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것에 대해서 지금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하셨죠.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 끝이 가까이 왔다. 카이치. 카이치는 곧 캐치, 끝이 가까이 왔다. 인자가 문 앞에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문 앞에 왔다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 문 열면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이 정말 가까이 왔을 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우리는 2000년 뒤에 우리가 살고 있고 그 이전에 아모스에게 하셨던 말씀을 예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이 말씀 이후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살고 있어요. 우리는 정말 그야말로 예수님께서 문 앞에, 인자가 문 앞에 서 계신 이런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여러분 북이스라엘도 똑같았어요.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이스라엘도 몰랐어요. 이스라엘도 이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깨닫지 못했어요. 그래서 멸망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노아의 때와 같이 북이스라엘도 그랬고 그 이후에 남유다도 그랬고요. 여러분, 우리는요, 깨닫지 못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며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는 하나님이 데려가고 누구는 버려지고. 여러분, 오늘 아모스 마지막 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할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깨닫지 못하는 자가, 깨어있지 못하는 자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대로 살지 않는 자들이 그렇게 될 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사람들, 그런 자들에게 그런 끝이 올 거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취할 것이고 라카와 하실 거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버리실 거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누구에게 이런 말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아모스 선지자가 누구에게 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말하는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게 이 말을 하고 있잖아요. 안식일 알고 월삭 알고 주일 예배 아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지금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고 있습니까? 유대인들에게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에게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 말씀을 들을 리가 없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 교회에게 경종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결론을 말씀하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님의 오심이 임박했다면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놀랍게도 주님이 그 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세요. 아모스 8장의 답이 여기에 있고 또 이 마태복음 24장의 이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주시는 말씀이에요. 깨어있으라. 여러분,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깨어난다는 게 뭘까? 우리가 깨어있다는 게 어떤 것일까? 자, 그 다음 말씀합니다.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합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있으라. 언제 멸망이 올지 모르니까 깨어있으라. 43절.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 인자가 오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45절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여러분, 지금은 이 마지막 때 중에 마지막을 우리가 살고 있는데 지금은 하나님께서 더욱더 우리에게 2000년 전에 말씀하신 주님이 더욱더 우리에게 절박하게 말씀하십니다. 깨어있으라. 준비하라. 그리고 너희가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라. 그렇게 해서 뭐 하라는 겁니까? 너희에게 맡겨진 사람들에게 이 때에 맞는 양식을 주라는 거예요. 때에 맞는 양식을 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평소에 많이 웃습니다. 정말 많이 웃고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요. 그런데 이 설교하는 이 말씀을 전하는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절박하게, 간절하게. 왜? 주님이 다시 오심이 멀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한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에. 제가 소리 소리를 질러서라도 여러분들이 들을 수만 있다면 저는 소리 지르고 싶은 거예요. 말씀의 기근의 때가 지금입니다. 수많은 매스컴이 있고 인터넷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고 있지 않아요. 그럼 다 죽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야 되잖아요. 회개의 말씀이 선포돼야 되고, 십자가의 말씀이 선포돼야 되고, 예수께서 어떤 분이신지 선포가 돼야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가르쳐줘야 되고, 그래, 당신도 잘 살고 있습니다. 괜찮을 겁니다. 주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계속 위안을 여러분에게 말해야 됩니까? 다 죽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깨어나지 않으면, 여러분 언젠가 주님 오시기 직전에 여러분이 깨어날 겁니까? 지금 깨어나지 않는 사람은 영원히 깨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충성되지 않으면 영원히 그 사람은 충성되게 살 수 없어요. 여러분, 내일 죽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깨어나셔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이 깨어나셔야 합니다. 정말 충성된 하나님의 종으로 여러분들이 깨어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뒤에 이 24장을 이어서 나오는 비유가 뭐냐면 열처녀 비유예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이 사람들 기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혜롭지 않은 다섯 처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오늘 깨어나십시오. 오늘 하나님 나를 깨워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이 예배가 마친 뒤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깨어있다는 것은 주인이 올 것을, 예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매일매일 기억하는 삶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매일매일 기억하는 삶입니다. 제자들은요, 주님이 곧 오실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매일매일 그렇게 살았습니다. 매일매일 곧 주님이 다시 오실 거라고 믿고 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이 내일 오실 수도 있고 오늘 오실 수도 있고 언제든지 주님이 오실 수 있다는 그 마음으로 사는 것, 그것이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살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살까요? 나에게 돌보라고 주신 집 주인이 맡겨놓은 것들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충성을 다합니다. 사람들이 보든 보지 않든 그게 경건의 능력입니다. 주님이 언제 오셔도, 주님이 오늘 오셔도, 주님이 내일 오신다고 할지라도 언제 오셔도 괜찮다. 언제 오셔도 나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충성을 다하고 있기에, 그것이 깨어있다는 뜻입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할렐루야. 만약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악한 종이죠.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마치 아모스 시대의 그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심판하고자 했던 그 사람들처럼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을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아모스에서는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말씀하셨고, 여기 예슈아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거긴 어디입니까? 지옥입니다. 외식하는 자가 받을 벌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정말 저와 여러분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마지막 때 캐치, 그 끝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언제든지 주님이 오실지라도 오늘이라도 주님을 정말 영광 중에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예슈아의 교회가 그런 진짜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